공연 잘 봤습니다. 마지막 그 자작곡 최고였어요.
자작곡 진짜 잘 들었어요. 진짜 건반 치는 분이 다르게 보일 정도로.
아. 그 사람 돌아보지 않아요. 사랑에 약속하지 않고요. 아, 왜 또 이걸 또 찍어?
가희씨, 가희씨, 혹시 빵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아, 없어요.
혹시 구독자들한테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자, 단팥빵. <laughs>
이런 거 시키지 마요.
단팥빵인데요. <laughs> 먼저 빵을 반으로 이렇게 딱. 짜잔. 보이시죠? <laughs> 이렇게 해야 돼?
그
<laughs> 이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먹는 표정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아, 자꾸 그런 거 시키지 마세요, 편집자님. 그 억지로 만드는 거잖아요.
저 피크가 신기한 게 많거든요. 아니 그걸 켜고 끄면 안 되잖아. 끄고 뽑아야 돼.
켜보실래요?
틀어봐 소리.
무슨 문제죠?
아, 저 지금 있는 컴퓨터 말고 맥에다가 꽂으려고 하니까 설정을 다 다시 막 보고 있어갖고 좀 애로사항이 좀 있네요.
그래가지고 됐어?
네? 아니 지금 지금 희진이 가지고 있는 저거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 사용하려고 했는데 지금 안 돼서 저 드라이버를 깔아서 이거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코너 속의 코너!
가희씨 최근에 대연동에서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이제 진짜 진짜 대연동 아이유 되신 거 맞, 맞나요 이제?
아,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
지금 당장 해결이 안 돼요.
어, 살짝 스타병 살짝 생길 것 같은 느낌?
<laughs> 여러분, 길에서 마주치면 인사해요. <laughs>
대연동에서 아는 척하면 사인 해주시나요?
아, 오늘부터 제가 밤에 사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대신에 이제 포토타임 이렇게, 네, 인스타에 태그해서 올려주세요.
포토타임도 가지시나요?
제가 들어가서 볼게요.
잠시만 내게 기댈래. 네가 편하게끔 말야.
<laughs> 어떻게 제 방송은 못해?
가희씨, 아까 그 뮤비가 욕심나신다고 뮤비를 다시 찍자고 하셨는데
네. 네.
보통 사람들은 자기 얼굴 나오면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좀 다른, 남다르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약간 트랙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좀 살짝 그 관종기가 좀 많아져서 <laughs> 타고났는지는 모르겠는데
타, 타고난 거 아닌가요, 이게?
숨겨진 이 본능이 나오는.
근데 육...
제가 안 나오는 영상은 싫어요. <laughs> 저는 솔직히 제가 안 나온 곳은 건너뜁니다.
어,
저 거만 봅니다. <laughs> 약간 박명수처럼.
이거 이건 또 몰랐네.
<laughs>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는 한번 싹 보고 두 번째 볼 때는 내 위주로 <laughs> 이렇게.
어, 이건 몰랐네. 어, 보통 자기 거 부끄러워서 잘 못 보는데.
그러니까.
가희씨, 지금 구독자가 여든여덟 명까지 올라왔는데
어, 한 명 늘었어요? 일곱 명 아니었어?
저희 그 남자 보컬 그 하는 사람이 눌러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래갖고 여든여덟 명 됐는데 올해 안에 백 명 채울 수 있을까요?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과연 scarlet의 전망은?
오늘이 자, 제 올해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구독자 백 명 만드는 게 있어요. 실제로 있어요. 제가 휴대폰의 메모장에 버킷리스트가 백일곱 개 있는데 그 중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열두 분이 남았어요. 여러분, 지인분들에게 소개 소개해 주셔서 삼십일 일까지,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딱 열두 분만 더 모실게요.
그러면
저의 버킷리스트를 달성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여러분.
지인, 지인 부자로 유명하신데 그 지금 가희씨 지인은 다 끝난 건가요, 이제?
네. 아, 분명히 제 지인 중에 구독 안 하고 관심 없는 지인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휴대폰 검사 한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만나서 유튜브 들어간 다음에 구독 버튼 제가 스스로 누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열두, 열두 명 남았는데
네.
올해 안에 백 명 가능할까요?
다시 할게요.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백 명? 백 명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자릿수 가야죠, 올해 안에.
실패 공약 있습니까?
어, 실패 시 제가 기타로 솔로곡 하겠습니다.
아, 약합니다.
아,
빠꾸 없이 좀 세게 가야 됩니다.
저는 한 끝에 오억을 태우지 않는 남자이기 때문에. <laughs> 네, 한번 걸어보세요, 공약.
저는 저는 만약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얼굴 너무 크게 나오는 거 아니가?
아니요, 아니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구독자 백 명이 안 될 시에, 아 근데 될 시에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렇죠.
구독자 백 명이 만약에
좋은 거에다 걸을, 걸을 거예요?
시, 십이월 삼십일일에 구독자 시, 십이월 삼십일일 자정까지, 아니 십, 열한 시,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백 명이 된다면 저는 한겨울에 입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어디에 입수하십니까?
뭐 어디 그니까 차가운 곳이라면 어디든지 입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낙동강 가십니까?
낙동강 좋습니다.
어, 진짜 나 이거 찍혔습니다.
낙동강 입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또, 아,
네.
드디어 자작곡 녹음을 마쳤습니다.
정말 대장정이었네요.
지금 현재 구독자 팔십팔 명인데 만약에 올해 안에 백 명 된다.
네.
혹시 공약 있습니까?
하, 공약?
아, 네.
뭘 해야 되지?
공약을 하나 걸어주셔야 구독자들이 입소문을 좀 내지 않을까요?
마이크 뭐, 뭐 그거 쪽이야. 그 캐논 쪽이잖아.
아직 근데 구독자님들께서
아,
아니 약한 모습 보이지 마시고 공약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뭘 좋아할지 몰라서 어떤 공약을 걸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뭘 좋아할지 모르니까 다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게 들어오나 보다.
아무거나 저희 하나씩 다 공약을 걸도록 하시죠.
지금 안 들어간 상태야.
저희 저희들의
그건 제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 거시죠. 화끈하게 우리 빠꾸 없는 빠꾸 없는 가희 누나가
아니 뭐하지?
약간 노이즈가 들어가네.
이렇게 약한 모습 보이시면 안 됩니다.
아, 형제.
뭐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런 거 있잖아요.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인스타 라이브?
예.
지금 저,
형 있잖아, 내가
내 계정으로?
저쪽이 응.
그 계정 라이브를 뭐 해서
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얘가 소리
라이브 해서
뭐해?
가만히 있어봐. 네가 이거 돌리면
한 시간 연속 노래 부르기 이런 거.
아니 근데
코노 가서?
예.
여기 불이 들어오는
어, 콜.
쉴 틈 없이 녹음 그 예약 계속 해놓고.
아까 들어왔는데 꺼지면은 여기 소리가 안 나고 여기 소리가 나면은
아니지, 중간중간에 소통해야지.
아니죠. 그런 거 없이 그냥 한 시간 내는
재미가 없지 그럼 라이브를 보는 게.
고,
신청곡도 받고 얘기도 하고 해야지.
고통받는 걸 보는 거잖아요, <laughs> 구독자들이.
나의 고통을. <laughs> 구독자 백 명 달성하면 제가 코노 가가지고 여러분들 신청곡 받으면서 라이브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 <laughs>
잠시만 내게 기댈래. 네가 편하게끔 말야. 하루의 끝이 오는 내게 쉴 틈일 테니까. 정신없는 세상 속에 앉을 곳이 없긴 해도 함께 걷는 이 길 위엔 조금 위안이 될 거야. 잠시 힘든 그 순간도 어깨에 기대는 순간만큼은 다 잊어줘. 모두 이해할 순 없지만 지친 몸을 기대 않는 너를 내가 다시 꼭 안아줄 테니까 말야.